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행복다육 찐맘입니다. 여기는 김제 다육도매센터의 창똥방입니다. 오늘은 어떤 애들이 나와 있는가 한번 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얘는 브레튼, 브레튼입니다.
가을에 가을에 그렇게 피도 막 한 번에 피더라고.
브레튼, 이렇게
비싸 비싸다 원놈 하나 샀잖아. 그러고 나 파다 그냥 한 참수가 그 명한차 있는데 누나 이거 잘 들났네. 비싼 것이 잘 들났네. 아이고 그게 저 정선이가 사다 샀 김치 없네. 아빠 이놈 산다고.
브레튼. 음, 이게 흑장미, 흑장미.
이게 염도 아니야? 이게
음, 얘는 블랙타이거 정품. 블랙타이거가 여기가 속안이 이렇게 빨글해야만 블랙타이거 정품이라고 하네요. 이게 블랙타이거였습니다.
이게 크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크면 이렇게 돼.
이렇게 또 모건보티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네요. 모건보티. 모건보티가 어, 이렇게 예쁘게 꽃을 어, 맺혀 있네요. 모건보티였습니다.
이쁜지 몰라 하도 많은데.
얘네들은 마리아 젤리금. 음, 마리아 젤리금. 얘가 마리아 젤리금인가 봐요. 얘가. 그리고 얘네들은 먼디 보석 젤리. 이게 먼디 보석 젤리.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먼디 보석 젤리도 음, 가격은 비싸지 않고 이만 원입니다. 먼디 보석 젤리.
어, 이게 말간 군생인데요. 말간 군생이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어, 이게 말간 군생이었습니다. 말간 군생. 이게 말간, 요 레드비치. 어, 레드비치가 색이 굉장히 더 예뻐졌죠. 레드비치였습니다. 여기 레드비치. 어, 너무 예쁘죠? 어, 레드비치. 이게 레드비치가 어, 만 원밖에 안 된다네요. 레드비치. 어, 얘는 음, 몬테리아금. 이게 몬테리아금. 몬테리아금. 음, 이게,
하나 들고 와. 아니.
이게 몬테리아금.
또 좋네.
아, 이게가 몰개인 금이라네요. 몰개인 금. 이게 몰개인 금.
이거 절로 줬는 빼주잖아.
몰개인 금이요.
내가 드린 놈 제일 나서요. 그 예. 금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세레지오 금이라고 해요.
얘는 메비우스금. 메비우스금. 음, 메비우스금입니다. 메비우스금.
그건 녹여.
어, 얘는 배션 젤리금. 배션 젤리금 한번 보셔요. 어우, 배션 젤리금. 음, 배션 젤리금. 이게 안소니라고 하네요. 얘는 안소니. 안소니. 이게 안소니. 어, 안소니. 얘네들은 다이아몬드금. 음, 다이아몬드금. 얘는 영국 가이아. 영국 가이아. 영국 가이아였습니다. 얘는 지금 여기서 적심을 한 게 아니고요. 어,
조금씩 갖고 오는 거는 정상으로
이거는 다이아 금인데 적심한 게 아니고 여기서 지금 생장점에서 생장점이 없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런 애들은 자구를 정말 많이 달아준다네요.
요거는 수입.
네, 여기는 스텔라금, 스텔라금, 스텔라금.
분홍색으로 피는 거 많아요.
스텔라금.
언제 싸게 갖고 오면
얘는 갸또, 갸또랍니다. 갸또, 갸또. 아우, 갸또는 정말 색감이 예뻐요. 갸또 한번 보셔요. 오, 오, 세상에 너무 예쁘죠? 갸또. 얘가 너무 예쁘네요. 블랙 주얼리. 오, 정말 이게 블랙 주얼리 한번 이렇게도 한번 찍어볼까요? 이 블랙 주얼리는 정말 말로 할 수가 없이 예쁘네요. 얘 블랙 주얼리였습니다. 블랙 주얼리.
너무 작아서
또 이렇게도 되어 있고, 어.
갖고 오면 쫄아버려.
이게 블랙 주얼리였습니다. 얘네들은 베타바스, 베타바스. 베타바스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베타바스, 베타바스.
못 자르게 좋은 애들이잖아요.
얘는 노시야금, 노시야금,
세레시스.
음, 노시야금. 이렇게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얘는 노시야금입니다. 노시야금은 오만 원입니다. 노시야금. 어, 노시야금이 다양해요. 이렇게. 얘는 지젤. 얘는 레드콘금, 레드콘금. 얘는 지금 만원짜리 창들인데요. 마리아 교배종이래요. 아니, 가이아. 가이아 교배종. 응? 이게 만원짜리인데 메타래요. 메타. 어, 이게 만원짜리인데 너무 예쁘네요. 이게 만원짜리 창입니다.
얘는 새벽별 철화. 새벽별 철화 오천 원입니다. 새벽별 철화. 음, 이게 새벽별 철화입니다. 새벽별 철화. 얘네들은 제이스타, 제이드스타 새금, 제이드스타 새금. 음, 음, 새금. 얘네들도 지금 만원짜리 창들이에요. 이거는 마리아, 아니 멕시코 야생 마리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 만원 창들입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 만원 창들. 얘는 사, 사라보니 슈퍼클론. 어, 얘네들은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라고 그러네. 사라보니 슈퍼클론. 어, 얘네들은 이만 원. 사라보니 슈퍼클론 이만 원입니다. 이거는 네온 나이트래요. 네온 나이트. 어, 네온 나이트. 여기는 몰개인 금. 얘네들은 몰개인 금. 얘네들은 몰개인 금이라고 그러네요. 몰개인 금. 어, 얘네들은 꽃대가 물었는데, 어, 이 꽃대를, 어, 얘는 비엘라 젤리 정품. 비엘라 있고 비엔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은 비엘라 정품이랍니다. 이 꽃대를 이렇게 놔두면, 수정을 시키면, 어, 이제 꽃씨를 받아가지고, 어, 실생으로 키울 수가 있대요. 이 꽃대를 안 잘라도 형태가 변하지 않다고 사장님 말씀이 그러시네요. 음, 창들은 꽃대가 있으면, 다육이들은 꽃대가 있으면, 음, 다육의 형태가 바뀐다고 그러는데 전혀 그러지 않대요. 오히려 꽃대를 자르면 무름병이 와서 죽을 수가 있다고 그러네요.
얘는 모산금이래요. 모산금. 얘네들은 모산금. 어, 얘도 예쁘네. <gasps> 플로리디티. 이게 플로리디티. 이게 플로리디티 금이라네요. 어. 플로리디티 금. 얘도 지금 생장점이 없는 거예요. 적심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런 애들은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올 수가 있다고 그러네요. 요거는 논이라네요. 논금. 논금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논금. 이거는 블루 드래곤. 얘네들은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얘 만 원씩. 얘네들은 만 원씩 합니다. 블루 드래곤. 얘네들은 만 원씩 창들이에요. 만 원 창들. 얘 판타스틱. 음. 이게 만 원 창들입니다. 얘네들은 레드 카펫. 레드 카펫. 어, 골드, 골드 마리아 카, 철화 이렇게 그런가 봐요. 이거는 레드 카펫. 음. 이게 창철화 지금 얘네들 만 원씩 받는데요. 음, 만 원씩. 얘네들은 완전 대품이에요. 어, 레드네일. 어, 레드네일. 완전 정말 큰 거예요. 레드네일 철화. 음. 레드네일 철화였습니다. 얘는 갸또. 어. 또 막 다 있네요. 마제스타. 음, 얘네들은 마제스타. 얘네들은 마제스타. 좀 섞어져 있어요. 이거는 갸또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 창들은 정말 큰 대품들인데요. 얘는 만 원이에요. 만 원. 아, 오만 원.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오만 원 창들인데 이 간격을 보면은 큰 이렇게 포트예요. 떼어놓고 지금 있답니다. 얘네들은 오만 원 창들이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창들 보여드렸네요. 김제 다육도매센터의 어, 창들, 가운데 똥방 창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찐맘 소산행복다육 찐맘이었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일상 되시고요. 좋은 일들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